자, 비티입니다. 오늘은 재귀대명사, 그 재귀. 재귀라는 말이 자기 자신에게 다시 귀, 돌아온다는 소리인데, 이 재귀대명사가 보통 우리식으로 따지면, 여기 영어에 보면 보통 이렇게 셀프가 붙은 말들, myself, yourself, himself, 이게 복수 같으면 selves, selves 이런 붙어서 ourselves, yourselves 이렇게 돼 있는 말들이 재귀대명사. 그래서 myself 하면 나 자신, yourself 하면 너 자신, 보통 그래서 뭐뭐 자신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대명사인데, 언제 재귀대명사를 많이 쓰냐면, 주어랑 주어 자신에게 행위를 할 때, 혹은 어떤 주어 행위를 강조할 때, 뭐 이렇게 적혀 있으면 말이 좀 어렵잖아. 보통은 이 주어랑 어떤 그 동사의 목적어가 같은 어떤 걸 가리킬 때 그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써. 여기 뭐 어떤 뭐 이 행위를 주어가 주어 자신에게 행위할 때 이 말이 그 소리예요. 주어가 자기 자신. 예를 들어서 흔히 많이 쓰이는 거 좋은 표현 아니지만, he killed에서 그가 뭐 누구를 어떤 다른 뭔가를 죽였다 하면 여기다 그냥 목적, 일반 목적어 쓰면 되겠지만, 그가 자기 자신을 죽였다, 즉 자살했다고 하면 이 주어 문장인 주어인 he랑 이 죽이다는 동사의 목적어랑 즉 결국은 같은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게 되는 거죠. 즉 주어랑 목적어가 같게 된다고. 그러면 이 목적어 자리에 그냥 이렇게 him 이렇게 쓰면 안 되고 himself라고 이렇게 재귀대명사를 써야 돼요. 재귀대명사를. 다시 말해서 어떤 주어랑 이렇게 목적어가 서로 같은 걸 가리키고 있을 때 그 목적어 자리에 보통 재귀대명사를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재귀대명사가 크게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쓰여서 이렇게 생략할 수 있는 거랑 생략할 수 없는 거죠. 생략해도 문장 형태에 크게 의미가 달라지지 않아서 생략할 수 있는 거랑 생략할 수 없는 거, 뭐, 그걸 뭐, 강조로 쓴 거, 뭐, 주어 행위를 강조할 때 쓰인 이런 건데, 생략할 수 있는 재귀대명사를 보통, 이런 강조의 재귀대명사라고 보통 하죠. 그 재귀대명사는 뭐 생략할 수 있다, 뭐 강조용법을 쓰였다, 아니면 생략할 수 없는 재귀적인 용법을 쓰였다, 뭐 그런 거를 묻는 것도 가끔 있지만, 요즘은 그런 거는 중학교 때 조금 묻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뭐 재귀대명사가 강조로 쓰였는지 재귀적인 용법으로 쓰였는지 그런 걸 묻는 건 잘 안 나와. 대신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목적어 자리에 여기 재귀대명사가 들어갈 자리일지 아니면 일반 어떤 대명사가 들어갈 자리일지 그런 거 구분하는 것들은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일단 재귀대명사 하면 일단 뭐뭐 자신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 표현도 이렇게 보통 단수 같으면 셀프 붙어서 myself, yourself 이렇게 하고, 복수 같으면 이렇게 selves가 붙어서 ourselves, themselves 이렇게 한다는 거, 그 표현 형태 잘 보고, 여기 있는 것처럼 셀프냐 selves냐 그렇게 쓰는 거 잘 보고, 그리고 나서 언제 주어랑 목적어가 같은 어떤 것들을 가리킬 때 그 목적어 자리에 쓰는 게 재귀대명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지금 일단 보면 Rachel made dinner. 원래 이렇게만 쓰면 레이첼이 made dinner, 저녁 식사를 만들었다 해서 주어 동사에서 이런 이 주어 동사 목적에서 삼형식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건데, 일단 요거만 봐도 레이첼이 made dinner, 저녁 식사를 만들었다 해서 완전한 문장이 되죠. 근데 여기서 her를 이렇게 쓰게 되면 갑자기 소유격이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그렇다고 목적격 얼굴에서 목적격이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이 말은 결국 레이첼이 직접 그 저녁 식사를 만들었다 해서 이 주어인 레이첼을 뭔가 강조하려고 하는 의미로 쓰인 재귀대명사. 여기 같으면 레이첼이 삼인칭 단수니까 herself라고 써야 되겠죠. herself. 그래서 여기 있는 her를 herself로 고쳐줘서 Rachel herself made dinner. 레이첼이 직접 저녁 식사를 만들었다는 거. 그 밑에도 My cat cleans it. 이렇게 적혀 있으면 내 고양이가 그걸 깨끗하게 했다 해서 이때 it은 주어인 my cat하고 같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는 it 그냥 일반 대명사 이렇게 목적으로 써도 돼요. 이건 틀린 거 없다고. My cat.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아, 그 소리가 아닌가 보다. 그 소리가 아니고 <laughs> 그 소리가 아니고 my cat cleans it. 고양이들 보면 왜 개는 잘 안 그랬는데 고양이는 보면 막 자기 털 막 핥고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 이렇게 깨끗하게 막 핥아가면서 이렇게 자기 어떤 몸 청소를 하잖아. 그런 의미로 따지면 이 my cat이랑 목적어에 나오는 its랑 결국은 고양이, 이것도 its 고양이를 가리키는 거니까 삼인칭 단수니까 대명사 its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이 주어랑 목적어가 같은 걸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에 its를 쓰면 안 되고 어떻게 itself라고 itself라고 재귀대명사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my cat cleans itself 이렇게 해서 고양이가 내 고양이가 막 자기 자신을 핥는다, 깨끗하게 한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는 I don't think about, 나는 나에 대해서 뭐 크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것도 지금 보면 주어인 I랑 think about 생각하던 동사구의 목적어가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니까 me가 아니고 myself라고 써야 되겠죠. 그래서 I don't think about myself much. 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we enjoyed, 우리가 파티에서 우리 자신, 여기도 보면 우리 문장의 주어인 we랑 목적 us 같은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거니까 us라고 그냥 일반 목적격을 쓰는 게 아니고 이것도 재귀대명사로 ourselves라고 써야 되겠죠. ourselves. 이거는 we는 일인칭 복수니까 이 재귀대명사 ourselves 이렇게 써, ourselves. 그래서 we enjoyed ourselves at the party. 원래 enjoy 뒤에 이렇게 재귀대명사 와서 해석을 우리 자신을 즐겼다 해서 이렇게 재미난 시간을 보냈다. have a fun time하고 같은 의미로 재미난 시간을 보냈다는 소리예요. 재미난 시간을 보냈다.
그래서 we enjoyed ourselves at the party. 그래서 여기도 ourselves 재귀대명사 써야 돼. 이 재귀대명사라는 게 생각보다 좀 어려워들 하니까 일단은 형태 알아두고 그리고 아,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어떻게 설명 듣고 어느 정도 좀 이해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그렇구나 하고 이렇게 설명을 자꾸 들어서 조금 들을 때마다 반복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하면 돼요. Some people don't love us. 어떤 사람들은 뭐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이것도 결국은 앞에 있는 some people을 받아주는 이거랑 뒤에 있는 them이랑 같은 어떤 인물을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도 themselves 써야 되겠죠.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애가 없는 사람들도 있죠. We made ourselves look great. 이건 우리가 뭐 우리 자신을 사역동사 쓰고 목적어 쓰고 목적보어를 이렇게 동사 원형오는 모형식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look gentle, 아주 젠틀하게 그렇게 보이도록 만들었다 해서 이거는 주어랑 이것도 목적어랑 같은 인물이니까 여기 지금 재귀대명사 쓰는 거 맞는데 이 재귀대명사 틀렸죠. 재귀대명사. 이게 지금 ourself가 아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ourselves 이렇게 고쳐야 돼. 복수는 self가 아니고 selves가 붙는다 그랬죠. 그래서 we made ourselves look great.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look great, look gentle, gentle하게 보이게, 뭐 신사답게 보이게 이렇게 만들었다. 그 밑에는 the children dressed themselves. 이것도 아이들이 dress가 왜 동사로 옷을 입다, 옷을 입히다 라는 뜻이 있다. 옷을 입히다. 즉 아이들이 자기 자신에게 옷을 입혔다 해서 아이들이 자기 스스로 옷을 입었다는 소리인데 이거랑 이것도 결국은 the children이랑 주어랑 이 옷을 입히던 동사의 목적어랑 같은 인물이 인물을 가리키는 거니까 이게 재귀대명사 써야 돼. 근데 이 the children 삼인칭 복수니까 원래 보통 대명사로 them을 쓰는데 재귀대명사 같으면 어떻게 themselves라고 써야 되겠죠. Themselves 저 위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themselves 이렇게 써야지 여기 theirselves 이런 말은 없어. 그래서 myself, yourself, himself, ourselves, themselves 이런 거 당연히 재귀대명사 단어들도 마치 인칭대명사를 외우는 것처럼 외워서 알고 있어야죠. 아, 이거는 뭐 규칙이 있다 아니면 뭐 이걸 굳이 왜 외워야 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필수로 외워야 되는 거야. 뭐를 해도 기본적인 것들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것처럼 이걸 외우고 안 외우고 그러던 이 뭐 어떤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꼭 외워야 되는 거라서 이런 것들은 잘 알고 있어야 돼. 이해는 잘 안 된다 하더라도 아, 그래서 저기 themselves를 써야 되는구나 하고 생각은 해야지. 그 한두 번 듣고 막 이해가 머릿속에 쏙쏙 꽂히고 뭐 다음에 안 까먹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어떤 교육이라면 그런 건 없어. 뭐 그런 식으로 막 광고하는 애들도 있겠지. 뭐 몇 분만 들으면 아니면은 뭐 진짜 뭐 한 삼 개월 만에 일 등급을 만들어준다는 그런 거 다 헛소리야. 그런 게 다 사기꾼이지. 그런 사람들이 정작, 정작 자기 애들 그렇게 삼 개월 만에 일 등급을 맞게 가르쳐주면 좋겠지만 그런 일은 죽었다 깨도 없어. 그거는 영어든 수학이든 어느 과목이든 다 사기야, 사기.
근데 보면 요즘 또 그런 어떤 사기들이 잘 쏟나 봐. 그러니까 뭐 그런 어떤 사기성 어떤 광고를 뭐 어느 업종에서나 다 하잖아. 뭐 나중에 그러다가 사기라고 들어도 뭐 그냥 대충 뭐 아 원래 의도가 뭐 그런 건 아니었다고 삼 개월 만에 해준다 해도 삼 개월이 지나고 만약에 일 등급이 안 돼 있어도 아 뭐 이런저런 뭐 핑계 대면서 얘가 뭐 열심히 안 해서 그렇다고, 자기는 열심히 가르쳐 줬는데 애가 안 따라와서 어쩔 수 없었다고 뭐 그런 이상한 핑계 대겠지. 그런 게 교육이 어려운 거지. 뭐 어떻게 보면 가르치는 사람 마음대로 다 따라올 것 같으면 어려울 게 뭐가 있겠어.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애를 어떻게 하든지 조금이라도 하나 더 잘 이해하게 좀 알도록 가르쳐 주는 게 그게 교육이지. 그냥 자기 하는 대로 다 따라올 거라고 생각하면 그게 무슨 교육이겠어. 자, 이 말도 나는 나 자신을 잘 표현한다. I express에서 나 자신, 여기 표현하다는 동사의 목적어랑 이 주어랑 조금 같은 어떤 인물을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에 myself를 써야 된다는 거. 이게 뭐가 어렵냐고. 여기 만약에 myself가 아니고 I express me well 이렇게 적으면 틀렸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 여기 myself라고 재귀대명사를 써야지. 그냥 인칭대명사 목적격인 I의 목적격인 me를 쓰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 어떤 이 목적어 me를 쓸지 아니면 재귀대명사 myself를 쓸지 그런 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목적격을 그냥 쓰는 게 맞을지 아니면 재귀대명사를 쓰는 게 맞을지 그런 거 묻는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I express myself well 이렇게 해야지 내가 내 자신을 잘 표현한다는 소리겠죠. 이 번은 당신 자신에 대해서, 여기도 여기 원래 보통 명령문이니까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이런 명령문들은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죠? you라는 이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명령문은. 그리고 여기도 주어인 you랑 너 자신, 여기 나오는 about 전치사 뒤의 목적어랑 같은 어떤 이 사람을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도 목적격으로 you 이렇게 쓰면 안 되고 yourself라고 해서 재귀대명사를 써야 된다는 거죠. Write an essay, 에세이를 써라. 뭐에 대해서? About yourself, 너 자신에 대한 에세이를 써라 해서 여기 yourself 이렇게 써야지. <laughs> yourself인데 왜 철자가 빠먹었다. yourself 이렇게 써야지. 그냥 you라고 적어놓으면 안 돼요. 여기 지금 저 위에 이 재귀대명사 있는 이 표현들, myself, yourself 이런 표현들도 철, 철자 꼭 알아두셔야 돼요. Write an essay about yourself. 왜? 명령문 앞에 주어인 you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이 주어인 you랑 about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이는 어떤 이 대상 목적으로 목적어랑 이 주어 you랑 같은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거니까 목적어 자리도 yourself 이렇게 재귀대명사 써야 돼요. 밑에는 베티는 그녀 자신의 사진을 찍었다. 이것도 took a picture of가 사진 찍다라는 사진 찍다라는 어떤 동사구인데 여기도 지금 of란 전치사 뒤의 목적어랑 이 문장의 주어랑 베티랑 같은 어떤 사람, 베티가 남을 찍은 게 아니고 지 자신을 찍은 거니까 베티는 또 여자 이름이 그 herself라는 재귀대명사를 써야죠. 이것도 여기 herself가 들어갈지 아니면 her가 들어갈지 이런 걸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주어인 베티랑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오는 이 목적어가 서로 같은 어떤 인물을 나타내는 거니까 여기에 재귀대명사를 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위에 설명에 그렇게 해놨잖아. 여기 지금 보면 주어가 어떤 자기 자신에게 어떤 행위를 할 때, 이 말이 결국은 주어가 자기 자신에게 행위를 한단 말이 주어랑 동사의 목적어가 같을 때를 얘기하는 거야. 사 번은 그들은 그들의 방을 직접 청소했다. 여기까지만 해도 they clean their rooms에서 그들은 그들의 방을 청소했다 해서 말이 되죠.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말이 돼. 근데 직접 뭐뭐 했다라고 해서 즉 주어인 they가 그들이 직접 뭐를 했다라고 어떤 강조의 의미로 쓰이는 재귀대명사 they를 강조해서 themselves 이렇게 쓰는 거예요. themselves. 그래서 왜 재귀대명사도 보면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재귀적인 용법으로 쓰인 건지 아니면은 강조의 용법으로 쓰인 건지 그런 게 중학교에서 묻는다 그죠. 지금 방금 they clean their rooms themselves 이렇게 쓰였을 때 이 themselves는 그러면 재귀적인 용법으로 쓴 거냐 아니면은 뭐 강조 용법으로 쓴 거냐. 그렇게 따지면 생략할 수 있으면, 즉 이걸 생략해도 재귀대명사를 생략해도 문장의 어떤 뭐 의미가 달라지지 않을 때는 이 강조로 쓴 거라. 이거 지금 they clean their room 여기까지만 해석해도 그들이 그들의 방을 청소했다 해서 큰 문장 전체 흐름은 상관없이 그대로 다 표현되죠. 그러니까 themselves 쓴 거는 그들 주어인 they들이 주어인 they가 직접 어떻게 보면 청소했다는 걸 강조하려고 한 거니까 이렇게 생략을 해도 되는 거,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라고, 생략해도 상관없는 것들이 바로 강조용법으로 쓰인 재귀대명사. 그럼 오, 육, 칠도 풀면서 이게 강조인지 재귀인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보면 오 번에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배우려고 노력했다. We try to learn. 배우려고 노력했다. 뭐에 대해서? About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랑 주어인 we랑 서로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ourselves라고 재귀대명사를 써야 돼요. ourselves. 그럼 이때 ourselves는 재귀적인 용법이냐 강조냐. 생략해도 되는 거는 강조라 그랬죠. 근데 이제 여기서 ourselves를 생략해버리면 we try to learn about, 우리가 뭐에 대해서 배우려고 노력했는지, 뭐에 대해서, 이 about는 목적어가 뭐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지, 뭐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지 의미가 이렇게 완전하게 되지 않아요. 뭐에 대해서 해서 about은 전체 목적어가 없어지면 문장이 완전해지지 않아서 이때는 ourselves라는 목적어를 생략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쓰이는 생략할 수 없는 거는 결국은 재귀적인 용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육 번은 벤은 그 자신에 대해 얘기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Ben doesn't like to talk about. 이것도 about 전치사 뒤 목적어랑 이 Ben이라는 주어랑 Ben이 자기 자신 여기 himself로 쓰면 되겠죠.
벤 남자 이름이니까. Ben doesn't like to talk about himself. 이것도 Ben이라는 주어랑 talk about, about 뒤에 목적어랑 서로 같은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거니까 재귀대명사 쓰고, 이때 재귀대명사도 이렇게 himself를 생략해버리면 벤이 대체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지 문장이 완전하지 않아서 이때도 생략할 수 없는 재귀적인 용법이라고 봅니다. 보통 이렇게 about 같은 애들 전치사 뒤에 나오는 재귀대명사는 다 생략할 수 없어. 칠 번도 we wrote, wrote가 write의 과거형이죠. write의 과거형이 wrote인지도 모르는 고삐리들도 많이 있어. 우리가 편지를 썼다는 건 누구한테? 그들에게 편지를 썼다 해서 여기까지만 써도 we wrote letters to them 해서 완전한 문장이 되죠. 우리가 그들에게 편지를 썼다. 근데 여기 보면 직접 편지를 썼다라고 해서 we, 주어인 we, 우리가 직접 썼다 해서 이제 요 주어인 we를 강조한다고 여기 ourselves라고 재귀대명사를 쓰게 돼요. 그러면 이때 ourselves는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 생략해도 we wrote letters to them. 우리가 그들에게 편지를 썼다 해서 어떤 전체적인 문장은 다 완성이 되죠. 이거는 그냥 we라는 주어를 강조해 주려고 쓴 거라서 이것도 생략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때 ourselves는 강조의 용법으로 쓴 재귀대명사라고 보는 거. 그래서 뭐 재귀대명사를 생략할 수 있다 없다를 따져서 생략할 수, 생략을 해도 문장의 어떤 흐름에 방해가 되지 않고 문장이 뭐 불완전해지지 않으면 그거는 강조로 쓴 거고, 생략을 해버리니까 뭐 문장이 되게 불완전해져 버렸다. 문장이 말이 안 된다. 그러면 재귀적인 용법으로 쓴 재귀대명사. 그렇게 해서 강조냐 재귀냐 구분하는 건 그렇게 하는 거고, 일단은 뭐 그런 걸 떠나서 언제 재귀대명사를 쓰느냐. 즉 주어랑 어떤 문장의 동사의 목적어랑 같을 때, 즉 주어랑 문장에서 주어랑 목적어가 서로 같은 사람을 얘기하고 있을 때 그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뭐 어떤 간단한 표현 같은 것들을 뭐 하나 외워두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여기 지금 뭐 사진을 찍었다처럼 Betty took a picture of herself 이런 것처럼 베티가 자기 자신의 사진을 찍었다 할 때 herself 쓰는 거라. 아니면 아까 전에 봤던 뭐 자살하다 he killed himself 이렇게 그게 되게 간단한 문장이라서 보통 예문으로 많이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 거지만, 이렇게 주어랑 동사의 목적어가 같을 때는 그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예요. 재귀대명사가 이렇게 self나 selves로 끝나는 거. 그래서 우리식으로 해석하면 뭐뭐 자신이라고 해석되는 거. 이런 것들이 재귀대명사. 이런 재귀대명사 말도 재귀라고 해서 애들 요즘 애들 같으면 이게 무슨 소린지 어려워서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 그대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소리니까, 자기에게 돌아온다는 소리니까 아까 얘기했처럼 주어가 동사의 목적어랑 같아서 그리고 어떤 주어가 여기처럼 주어 자신에게 어떤 행위를 한다. 그래서 재귀적인 용법이라고 하는 거니까 이 말의 의미가 재귀, 재귀라는 거 말의 의미가 이해가 안 돼도 상관없으니까 self나 selves 붙는 거, 그래서 자기 자신, 뭐뭐 자신, 나 자신, 너 자신, 뭐 그들 자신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것 재귀대명사고, 언제 그 재귀대명사를 쓰느냐, 즉 주어랑 동사의 목적어, 즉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그 자리에 보통 재귀대명사를 쓴다는 거 기억하면 돼요. 그렇게 이런 짧은 문장에 방금 여기 예문으로 풀어봤던 이런 짧은 문장의 재귀대명사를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알면 이거보다 나중에 더 길어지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그리고 이거를 뭐 한 번 한다고 치우는 것도 앞으로 계속 문법하면서 또 독해하면서 재귀대명사가 나올 때마다 아, 여기 왜 재귀대명사가 쓴지를 계속 얘기를 해줄 테니까 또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이해도를 높여가면 돼요. 재귀대명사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 아, self나 selves 붙는 게 재귀대명사구나 그까지만 생각해도 돼요. 뭐 강조를 쓰니 재귀적인 용법을 썼니 그런 것들은 또 나중에 또 하면서 또 다시 뭐 배우고 하면 되니까, 이해하면 되니까 일단 self랑 selves로 끝나는 이런 단어들, 그래서 뭐뭐 자신이라고 끝나는 것들이 재귀대명사라는 거. 이런 재귀대명사라는 거 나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고삐리가 돼가지고 아니면 고삼이 돼서 곧 졸업하는 놈이 나는 재귀대명사라는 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그렇게 얘기하면 정말 대략 난감한 게 되는 거죠. 자, 뭐 문법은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그렇게 자꾸 봐서 눈에 익숙하게 두는 게 더 중요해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티였습니다.